자, 몇 년도 2016 실시 나영 학평 30번이죠. 어렵습니다. 교내 수학경시에서 A에서는 뭐지? 학생 3명이지. B학급에서는 학생 3명, C학급에서는 2명이 참가했지. 사람은 다 다른 걸로 봐야 되는 거야. 같은 줄이다. 같은 줄에 바로 옆에 학생이 안 앉고 줄 요렇게 학생이 앉으면 안 되지. 같은 분단 여기에서도 뭐
앞뒤에 바로 앉으면 안 돼요.
같은 학생이 앉으면 안 되지. 지금 A 학생이 몇 명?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B 학생도 3명, C 학생은 2명이지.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됐단 말이야. 다시 여기서 A 학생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앉았어요. 돼? 그리고 이제 같은 분에 B 학생이 여기 앉았다고 칩시다. A 학생이 또 이렇게 앉았다고 칩시다. 그럼 B 학생이 이렇게 앉았어요. B, B, B 요렇게 앉고 C, C 요렇게 앉았단 말이야. 돼? 그럼 여기에서 응? A 학생 요거 2명 있지. 만약 A가 1, A가 2, A가 3 요렇게 왔지. 여기 오는 게 A1하고 A3이 뽑히면 A2는 여기 온단 말이야. A2는 여기 오고 됐어. 그럼 여기는 순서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왼쪽에 들어가는 거는 얘가 1이고 3 요렇게 순서는 자동으로 정리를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요 경우는 A는 몇 가지가 되겠니?
세 가지.
왜냐면 여기 들어오는 녀석만 A1이 들어오면 여기는 2, 3 이렇게 들어올 거고, 그지? 2가 들어오면 요렇게, 3이 들어오면 1, 2 뭐 요런 식으로 들어오겠지. 그 세 가지. B도 마찬가지겠지. 여기 B, 얘가 B1 오면 얘가 2, 3 이렇게 올 거고, 2 오면 1, 3, 3 오면 1, 2 뭐 이런 식으로 올 거 아니야. 네? 그래서 B가 2는 양옆으로 가게 되면, 응? 세 가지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한쪽에 세 개는 무조건 못 와. 만약에 이렇게 돼서 AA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지? 여기에 A가 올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두 개, 한 개로 나눠져야 된다고. 알겠니? 됐어? 그래서 A, 자 보자. 여기에서 봅시다. 처음에는 한쪽에 오는 거 보자. C, C, C가 이렇게 왔어요. 맞네? 또 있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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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오고, 그지? 또 C, C 이렇게 오니? 안 돼. 한쪽으로 오는 경우다. 근데 요 두 개 자리 바꾸는 경우도 있겠지. 예를 들어서 뭐 하나를 카피할까요? 요 녀석을 카피합시다. 카피.
요 경우가 있으면 여기 CC가 요렇게 돼서 1분단, 2분단 자리 바꾸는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요 경우는 항상 얼마? 2를 곱해줘야 되는데, 네? 그러면 일단 우리가 나눠줘야 돼. 여기가 지금 A가 왔어요. A가 오고 B가 오는 경우로 나눠보자. A가 왔어요. 어떻게 되지? 그럼 요건 무조건 B가 와야 되겠지. 달라야 되니까. 요건 뭐 A가 와야 되고, 요건 A가 와야 되지. 요건 달라야 되니까 B가 오고, 요건 A가 와야 되겠지. 그럼 A가 4개야, B가 2개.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된다. A가 오는 경우. 네? 그럼 여기 B가 왔어요. B가 오면 얘는 A가 무조건 와야 돼. 달라야 되니까. 얘도 B 맞지? 얘는 B 맞지? 요건 A, 요건 뭐 B 와야 되지. B 4개 나왔잖아. 이거는 되는 게 없다. 이렇게 되거든. 됐어? 따라왔지? 요건 AB 요렇게 왔어요. A가 왔어 여기. 그럼 B가 와야 되지? 여긴 A, B. 돼, 안 돼? A, A. 이것도 안 되지. 돼? 그럼 여기에 B가 오는 경우를 한번 보자. A, B 요렇게 와야 되지. 요거 A 맞지? 요 B. 이것도 B가 와야 되지. 이 경우도 없다 이거지. 따라왔어요? 그럼 요 경우는 A가 여기 왔어. 그럼 요거 B, 요건 뭐 A, 요거는 B, 요거는 A, 요거는 B 요렇게 돼? 되지? 맞죠? A 3개, B 3개잖아 요렇게. 그럼 여기 B가 오는 경우를 보자. B가 오면 여기 A 돼, 안 돼? 요거는 B, 요거는 A, B, A.
B.
요것도 되지. 여기 몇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
여기서 지금 두 가지가 나오더란 말이야. 두 가지가 나오는데 요런 식으로 요 1분단, 2분단 바꾸는 경우가 있으니까 또 두 배가 더 늘겠지. 돼, 안 돼? C는 한쪽에 있기 때문에 C가 두 명, C1, C는 항상 이렇게 배치되기 때문에 상관없고, 한쪽에 오는 요 A 배치하는 게 세 가지지. 3C1 돼? 그럼 나머지 두 명은 지금 알아서 결정됐겠지. B도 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요렇게 나옵니다. 알겠어요? 어렵죠? 됐니? 그럼 이제 C가, 응? C가 어떻게 해요? 여기 오면 C가 몇 개? 여기 C, C, C 오는 경우 세 가지. 아니, 전체 보자. C가 하나씩 하나씩 따로 가는 경우야. 네? 그럼 하나씩 하나씩 따로 온 경우는 C가 처음에 오는 C가 요 몇 개 있니?
네 개.
네 개 중에서 몇 개?
한 개.
한 개를 가니까 네 가지겠지. 돼, 안 돼? 또 여기가 C가 왔으면 이제 나머지 요 세 개 중에서 돼?
네.
어떻게 돼?
곱하기 3.
3. 그래서 총 12가지가 나와요. 총 12가지는 돼? 이제 한 개 떨어진 경우 요거만 해보자. C가 어떻게 된다고? 요렇게 한 개 떨어진 경우 요렇게 C가 요렇게 뭐 두 개 떨어진 경우 돼? 왜 갑자기 글자가 안 써지냐? 돼? C가 세 개 떨어진 경우 맞지? 또 나머지 가운데서 한 개 떨어진 경우 요렇게 또 있냐? 대각선 이거 CC 이거 떨어진 경우는 얘랑 같겠지? 또 두 개 떨어지고 이쪽으로 두 개 떨어지고 이제 나머지 경우는 없지. 12가지 중에. 맞잖아. 지금 요렇게 CC 되는 녀석은 요렇게 CC 되는 녀석의 개수랑 같을 거고, 돼?
네.
또 뭐 이렇게 CC 되는 녀석의 개수랑도 같을 거라고. 그러니까 있는 게 이렇게 총 4가지밖에 없잖아.
네. 네.
12가지 중에. 따라왔어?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아까처럼 똑같이 합니다. 여기가 뭐라고? A가 오는 경우. 그럼 어떻게 돼? B가 왔어? 이건 A가 오고 얘가 B가 오고 A가 오고, 아니다, B가 오고 A가 왔다. 돼, 안 돼?
돼요.
A 3개, B 3개지?
네.
또 보자. 다음 B가 왔어요. 요건 뭐?
B.
왜? 아까 A가 타임 다시 보자.
아, A가 와야 돼, A.
아까 요 A가 왔지?
네.
아, 이렇게 하지 말자. 요걸 기준으로 하지 말자. 요걸 하자. AB 요렇게 올 수 있겠지? AB 요걸 기준으로 한다.
네.
AB가 오면 어떻게 돼? 얘는 BA 됐어?
네.
얘는 B 얼마?
A.
A 이렇게 되지. 요게 달라 거니까. 그럼 돼? 되고 또 여기 BA가 왔어요. 그럼 요건 A 맞지? 요건 뭐 A, B 하나 남은 거 B 이렇게 되지. 이게 두 가지가 있네. 이건 두 가지다, 그지? 요것도 하자. 여기 AB가 왔어. 여기 뭐 A, 여기는 B, 여기는 A, B. 돼, 안 돼? 돼? 돼?
네.
여기 BA가 왔어. 그럼 여기 B가 와야 되지?
네.
여기는 뭐?
A.
A. 여기는 B, A. 돼, 안 돼?
돼요.
요것도 돼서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나오고.
두 가지.
여기 AB가 나왔어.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
A.
A. 요거는 A, B. 요건 A 요렇게 나오지. 요거 안 되네. 아니, A 4개니까 안 되지.
네.
이거 B, A 됐지? 그럼 여기 B가 와야 되고, 요건 A가 와야 되고, 그지? B, B 이렇게 와야 되지. B가 몇 개야?
네 개.
요거는 요렇게 생긴 건 안 돼. 그럼 총 12개 중에서 지금 요 대각선으로 요렇게 CC 있는 녀석, 요 녀석이 안 되지. 그럼 요 녀석도 안 될 거라고. 대칭이니까. 돼요, 안 돼요?
돼요.
12가지 중에서 10가지는 맞지? 어떻게 나온다고? 두 가지씩 나오지. 안 돼?
돼요.
그리고 A 요거 되면 요쪽 A 선택하는 거 세 가지 맞지? 돼, 안 돼? 한 개 있는 놈 B 선택하는 거 세 가지. 나머지는 자동 정렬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요렇게 나온다고. 2, 3, 3 요렇게. 뭔가 이상해. 곱하기 2를 해줘야 돼. 왜 2를 해줘야 돼?
양옆.
요게 지금 CC 요렇게, 아니 전체 10가지 중에서 맞잖아.
네.
10가지 중에서 어떻게 된다고? C도 요렇게 돼. 요게 지금 C 자리 바꿔줘야 돼. 요게 C1, C2 요렇게 되는 경우랑 C2, C1 되는 경우가 있거든.
네.
요거는 C1, C2 자리 바꿔놓는 경우야.
네.
돼? 2를 해줘야 돼. 알겠지? 돼? 그럼 요게 지금 2, 3, 3이 얼마야? 4, 9, 36이지. 36으로 묶으니까 얘는 1 더하기 얘는 뭐 10 이렇게 되지? 돼? 11 곱하기 36이니까 36, 36 이렇게 되지? 그래서 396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어요? 졸라 어렵습니다.